임채진 검찰총장이 사실상의 대국민 사과와 함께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검찰 수사 파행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서울대와 중앙대 교수들이 오늘 시국선언문을 발표하는 등 정부 비판 여론이 지식인 사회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나라당 이상득 의원이 정치 현안에서 물러나겠다고 밝혀서 여권 내 쇄신론이 새로운 국면을 맞고 있습니다. 특목고 입시제도 개선 등 정부가 사교육비 경감 대책을 내놨지만 획기적인 대입제도 개선 없이는 실효를 거두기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임채진 검찰총장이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와 관련해서 국민에게 사죄의 뜻을 밝히고 오늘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박연차 관련 수사의 파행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대검찰청에서 심은 기자입니다.
임채진 검찰총장이 오늘 오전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임 총장은 상상할 수 없는 변고로 인해 많은 국민을 슬프게 하는 결과를 초래해 검찰총장으로서 진심으로 국민께 사죄드린다고 사퇴의 심경을 밝혔습니다. 이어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로 인한 인간적인 고뇌로 평상심을 유지하기 힘든 상황에서 검찰을 계속 지휘한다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치적 편파 수사 논란이 없는 공정한 수사를 통해 국민의 신뢰를 한 단계 높이려 최선을 다했지만 역부족이었다고 토로했습니다. 대검찰청 조은석 대변인은 임 총장이 당초 박연차 로비 수사를 마무리한 뒤 물러나려고 했지만 천신일 회장 영장 기각으로 수사가 장기화됨은 물론 검찰 책임론이 일고 있다며 임 총장이 검찰 조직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직서를 제출받은 청와대는 현재 임 총장의 사퇴를 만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청와대 관계자에 따르면 김경한 법무장관도 노 전 대통령이 서거한 지난달 이십삼 일쯤 정정길 대통령실장에게 구두로 사의를 표명했지만 사의를 반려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심훈입니다.
오늘 서울대와 중앙대 교수들이 현 정권의 일방주의적 국정 운영을 비판하는 시국 선언을 발표하는 등 지식인 사회에서 정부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유재현 기자입니다.
오늘 서울대 교수들의 시국선언을 시작으로 그동안 침묵하고 있던 지식인 사회에서 민주주의 후퇴를 염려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서울대 교수 백이십사 명은 오늘 오전 시국선언을 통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를 계기로 이명박 정부가 국민의 민주적인 요구에 진지하고 성의 있게 대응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스스로 나서서 국민 각계각층과 소통하고 연대하는 정치를 선언해야 한다. 현 정부는 민주사회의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 집회와 결사의 자유, 언론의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
서울대 교수들의 시국선언은 이천사 년 삼월 노무현 대통령 탄핵 반대 선언 이후 오 년 만입니다. 중앙대 교수 예순여덟 명도 이 대통령이 국정 최고의 책임자로서 노 전 대통령 서거에 깊이 사과하는 한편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현 내각 모두가 사퇴해야 한다는 한층 높은 수위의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이 선언에서 교수들은 분향소 철거를 비롯해 광장 폐쇄 등을 지시한 주상용 서울지방경찰청장의 파면을 직접적으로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민주화를 위한 교수협의회도 전국 규모의 선언을 준비하고 있어 교수들을 중심으로 한 지식인 사회 전반에서 정부 비판의 목소리가 더욱 거세질 전망입니다. 이와 함께 연세대 교수들도 시국선언에 동참하기로 하는 등 노 전 대통령의 서거를 계기로 그동안 침묵해오던 지식인 사회의 대정부 비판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사회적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씨비에스 뉴스 유재연입니다.
여권 최고 실세인 이상득 의원이 이선 후퇴를 전격 선언하면서 여권 내부 세력 판도에 급격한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 김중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의 형이자 당내 최고 실세로 분류되던 이상득 의원이 오늘 최고위원 중진의원 연석회의에서 정치 현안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앞으로 저는 당무와 정무 그리고 정치 현안에 관여하지 않고 관여하지 않고 지금보다 더욱 엄격하게 처신을 하겠습니다.
당 일선에서 물러난 사실상 이선 후퇴를 의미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상득 의원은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는 대신 지역구 활동과 한일, 한중 경제 외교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팔십사 년부터 일찌감치 경영인으로서 쌓아온 경제관계를.
이 의원은 정권 초기 조각과 당직 인선 등 각종 인사 과정에서 상당한 막후 영향력을 행사하며 당내 최고 실세로 인식됐지만 이로 인해 당 쇄신 대상 제일 호로 지목받아왔습니다. 이상득 의원이 한나라당 권력지도에서 빠지면서 당 쇄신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이재우계와 정두언 의원 측의 약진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이상득 의원의 이선 후퇴로 인해 박희태 대표 체제의 앞날도 불투명하게 됐습니다. 신임 안상수 원내대표가 친이 친정 체제를 구축하고 주류 책임론을 천명하고 나섬에 따라 조기 전당대회 개최 주장에도 힘이 실릴 전망입니다. 국회에서 씨비에스 뉴스 김중호입니다.
제임스 스타인버그 미국 국무부 부장관은 북한이 추가 도발을 하는 대신 비핵화를 향한 협상의 길로 돌아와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방한 중인 스타인버그 부장관은 오늘 권종락 외교부 일 차관에 이어서 유명환 외교부 장관과 오찬 회담을 갖고 북핵 문제와 비핵화 달성을 위해서 양측이 긴밀히 협력하는 등 공동 대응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한미 양국은 특히 현재 유엔 안보리에서 마련 중인 대북 제재 결의안과 관련해서 대북 금융제재 방안 등 중국의 협조를 이끌기 위한 대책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We've demonstrated that this process of consultation is an effective.
정부가 특목고 입시제도 개선, 학원시장 규제 등을 핵심으로 하는 사교육 경감 종합대책을 내놨지만 획기적인 대입제도 개선 없이는 실효를 거두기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희영 기자입니다.
사교육비 급등의 진앙지로 꼽혀온 특목고 입시제도 개선안이 오늘 확정됐습니다. 교육과학기술부는 과학고의 경우 각종 경시대회와 영재교육원 수료자 특별전형을 이천십일 학년도 입시에서부터 없애기로 했습니다. 외고는 올해 이천십 학년도 입시에서부터 구술면접 때 지필형 문제를 출제하는 것을 금지하도록 했습니다. 최근 논란이 된 학원 심야교습 금지와 관련해 교과부는 법제화를 추진하지 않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대신 각 시도교육청이 조례를 통해 학원 교습 시간을 서울 수준인 밤 열 시로 단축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불법 편법으로 운영하는 학원에 대한 단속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하여 입법 완료 후에 금년 말부터 신고 포상금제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대책으로 사교육을 제대로 잡을 수 있을지 회의적인 시각이 많습니다. 명문대 진학을 위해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상황에서 사교육비 증가는 막기 힘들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상급학교 진학을 위한 치열한 선발과 경쟁 구도가 해소되지 않고서는 일반적인 사교육 경감 대책은 별다른 실효를 보지 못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명박 정부가 국제중학교, 자율형 사립고 등 학교 서열화 정책을 추진하면서 사교육비를 줄이겠다고 나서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나희영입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미국에서 입국한 유학생이 신종 인플루엔자 확진 환자로 확인돼서 국내 신종플루 확진 환자가 한 명 추가됐습니다. 이에 따라 누적 감염자 수는 모두 마흔두 명으로 늘었고 병원에 격리돼 치료를 받고 있는 환자는 아홉 명입니다. 한편 전 세계 신종플루 환자는 육십사 개국에 만 구천 명으로 늘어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국제전염병 경보를 최고치인 육 단계로 격상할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구십만 대가 넘는 자가용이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지 않아서 교통사고를 냈을 때 피해자에게 보상을 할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과 보험개발원은 지난 삼월 말 현재 국내에 등록된 자가용은 천오백구십육만여 대로 이 가운데 오 점 팔 퍼센트인 구십일만 대가 손해보험사의 책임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 년 말에 무보험 자가용 사십삼만여 대의 두 배를 넘는 것입니다.
대서양 상공에서 실종된 에어프랑스 여객기의 잔해가 발견됐습니다. 에어프랑스는 여객기 탑승객 명단을 최종적으로 발표할 예정인데요. 브라질과 프랑스의 공군기와 군함 등은 여객기 수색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실종 여객기 잔해가 발견된 대서양으로 한번 가봅니다. 한국인 한 명을 포함해 이백이십팔 명의 탑승객을 태운 에어프랑스 여객기의 잔해가 발견됐습니다.
É que encontrou esta faixa de cinco quilômetros, ou seja, três milhas náuticas, de destroços.
생존자가 없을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잔해가 발견되면서 탑승객 가족들은 끝까지 희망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Por enquanto nada. Por enquanto eu vim saber agora. É a primeira vez que eu venho.
Ela estava viajando a passeio?
Estava a passeio.
현재 프랑스와 스페인, 미국 공군 그리고 브라질 공군은 적외선 탐지기가 장착된 제트기를 동원해 수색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천안문 광장을 가득 메웠던 학생들의 민주화 시위가 인민해방군에 의해 진압된 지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중국에서는 천안문 사태 이십 주년을 앞두고 침묵이 여전히 강요되고 있습니다. 천안문 광장에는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복 경찰들이 배치됐고 돌발 시위에 대비한 경계가 펼쳐지는 등 소리 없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온두라스 산페드로 술라에서 제삼십구 회 미주기구 연례총회가 개막됐습니다. 삼십사 개국 외무장관이 참석한 이번 총회에서는 비폭력과 쿠바의 미주기구 재가입 등을 집중적으로 논의하게 됩니다. 쿠바는 미국을 제외한 모든 미주기구 회원국과 외교관계를 맺고 있는데요. 회원국 복귀를 원하지 않는다고 밝혀 쿠바의 재가입이 성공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아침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 도에서 십팔 도, 낮 최고기온 이십이 도에서 삼십 도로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 이십 점 칠 도입니다. 이상으로 씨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